네, 안녕하세요. 메이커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지금 점심시간인데, 음, 저 밑에는 제가 이제 작업을 하고 있고, 무대 세트 제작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, 어, 저 안쪽에서는 지금 쓰리디 프린터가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쓰리디 프린터. 예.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, 이 쓰리디 프린터는 제가 이렇게 뭘 계속 뭘 이렇게 지시하지 않아도 혼자 스스로 이렇게 지금 출력물을 계속 뭐 하루 종일 혼자서 뽑아내고 있어요. 하루 종일. 지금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일은, 어, 여기 보시면은, 아, 요건 아직 부속품이 준비 안 돼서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고, 그 사이에 이 로봇팔, 로봇팔이 아니고 얘는 로봇팔이고 얘는 로봇 손, 이제 손가락 움직이는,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는 그 움직이는 그런 어떤 그 출-, 출력물이에요. 예, 요거 다운받아서 이제 한번 테, 테스트를 해보려고 모타를 사용해서 코딩 프로그램으로서 한번 이렇게 작동시켜 보는 거예요. 이렇게 움직이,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. 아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나요? 저 여기 공부를 하면서 소리를 좀 줄이고,
말랑말랑 지니 똥꼬.
아이고,
입국 심사. 말 못했다?
응? 뭐 이렇게 손가락 움직이는 거, 네, 공부하면서, 예, 틈틈이 이거는 뭐 쉴 때, 쉬는 시간에 잠깐 잠깐씩 공부하면서 이제 출력은 출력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거죠. 출력은 출력물은 계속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쓰리디 프린터는 뭐 제가 특별히 뭘 저걸 안 하도, 안 하더라도 이렇게 그 기계만 잘 만, 이제 잘 이제 출력에 문제가 없이 해놓으면, 음, 이렇게 계속 출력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, 참 좋은, 좋은 기계인 것 같아요. 좋은 기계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걸 제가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음, 출력을 계속 시켜놓고 제가 이제 틈틈이 시간 날 때 그 출력된 걸 가지고 조립을 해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두이노를 응용을 해서 눈을 움직이는 이런 어떤 장치를 만들어 보고 테스트 할 수 있는 것들, 음, 그런 것들이 되니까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, 어, 저는 뭐, 어, 저 밑에서는 이제 실제로 무대 세트를 만드는 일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기에다 접목을 시키고 싶어요. 이 무대 저 쓰리디 프린터를 음, 제가 하고 있는 일과 접목을 시키는 작업을 같이 이제 조인을 시키려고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, 어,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. 쓰리디 프린터와 이 아두이노 이런 관련된 공부들을 같이 하면서 자신의 일과 접목시킬 수 있다는 것은, 어, 되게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뭐 여러분 분야가 굳이 뭐 뭔가 만드는 메이커가 아니더라도 이 쓰리디 프린터를 응용을 해서 뭐 자신의 분야에 어떻게 응용해 보실 것인가, 뭐, 어, 공부해 볼 것, 것인가, 뭐 이런 것들 한번, 어, 고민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음, 저는 그래도 조금 이제 연관이 있으니까 이 쓰리디 프린터가 이제 만들기에 관한 거다. 제가 이제 만드는 그 작업을 하고 일을 하고 있으니까 좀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. 연관이 있어서 좀 그래도 좀 더 친근하게 다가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출력을 쭉 하고 있는데, 요거, 요 부분 제가 이제 며칠, 며칠 새에 계속 고민 고민해서, 어, 수정하고 보완 작업을 했는데, 예, 자작 쓰리디 프린터를 만들어서 이렇게 수정 작업을 했는데, 어, 지금 최적의 조건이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. 최적의 조건. 예, 요, 요 지금 펜으로 해서 열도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 열을 부분 부분적으로 식혀주고 있고 해서 지금 출력되어 있는, 출력해서 나오는 쓰리디 프린터 이렇게 서포트 없이 이렇게 세워 놓는데도 깔끔하게 잘 나와요. 예, 깔끔하게 너무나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뭐 문제 없이 쭉 진행을 하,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여러분도 이 만약에 쓰리디 프린터를 뭐 만들었다면 그 자신의 프린터에 맞, 맞는, 어, 그, 그 맞는 그 적절한 설정값, 적절한 기계 부품 조립, 어, 이런 것들이 딱 떨어지면은 상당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기분이 좋고, 예, 이렇게 저 이렇게 지금 출력을 하고 있잖아요. 출력을 하면서 계속 일을 순환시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음, 잠깐 시간을 이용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 쓰리디 프린터 그 관련된, 음, 어, 이야기들도 제가 가끔 가끔씩 중간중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, 네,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.